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토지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삽교리에 있는 토지인데요. 사실상 이 토지는 이제 맹지예요. 건축 허가는 나지 않지만 농막을 놓기는 너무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나는 자연인이다. 그런 분들한테 너무 괜찮을 것 같고, 여기 지금 이렇게 산이고 저 위쪽으로도 밭이 있고, 여기가 지금 농로길이에요. 그러니까 몇십 년 동안 농사 지을 수 있게끔 길이 놓여져 있는 거고, 그리고 여기가 기가 막힌 계곡이 있어요. 너무 괜찮은 거 있죠. 이렇게 해서 지금 저 위에서, 물론 요 위쪽은 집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물이 너무 깨끗하고, 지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요쪽 밑으로 보면은 이렇게 또 큰 나무들이 있어서 저절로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 밑에 쪽은 저 위에서 내려오는 물하고 이쪽 물하고 같이 합쳐져 가지고 수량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도 농사 짓는 분들이 여기에서 물을, 지금 호수 보이잖아요. 이게 지금 물을 땡겨서 스프링클러 설치해 가지고 저기에다 지금 물을 주고 계신 거거든요. 그래서 드실 물은 이제 오실 때 생수 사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발전기 놓고 전기 하시고, 일반 빨래나 이런 물들은 여기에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계곡이 너무 좋아가지고 <laughs> 여기에서 이렇게 발 담그고, 저 위에 지금 다 여기가 활엽수들인데 다 그늘을 저절로 만들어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괜찮아요, 여기가. 이렇게 해서 지금 맹지기 때문에 금액도 괜찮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농막 놓으실 분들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건강 때문에 가끔 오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요양하시고 그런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, 여기가 산세가 지금 어떤 식이냐면 요 밑으로 지금 테두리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망이 쳐져 있는데 요 큰 나무들, 얘네가 지금 계곡에 다 그늘을 만들어주는 나무들이에요. 거기가 지금 다 계곡인 거죠. 요 끝에가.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산들이 되어 있습니다. 향이 지금 여기가 지금 11시 조금 넘었는데 해는 계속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동향 쪽이, 여기가 지금 이쪽 길 옆쪽이 동향 쪽인데, 여기가 지금 조금 늦게, 해는 조금 늦게 뜨는데 보니까 저녁 때까지, 여기가 지금 서향이거든요. 저녁 때까지 해는 하루 종일 들 수 있는 그런 토지이고, 이렇게 토목 작업 따로 할 것도 없죠. 지금 농사 짓고 있는 땅이니까. 해서 여기 길에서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. 그래서 이런 토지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여기도 지금 둔내면 삽교리인데요. 앞에 영상하고 같은 지주라서 따로따로 팔질 않는다 그래서 요거를 좀 같이 팔아야 되거든요. 근데 그 밑에 토지하고 거리가 한 대략 500~600m 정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산길이고 이제 비포장이고 이래서 정확하게 지금 그런데 대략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아까 거기보다는 <laughs> 계곡은 더 좋습니다. 보니까. 그리고 향이 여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것 같아요. 땅도 지금 이렇게 다 일궈져 있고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여기 한번 밑에 여기서 물소리 들리거든요. 계곡 한번 가볼게요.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지금 이게 진입 도로입니다. 맹지이고 농로길, 몇십 년 동안 사용한 농로길. 이렇게 해서 계곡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여기 보세요. 너무 시원해요 지금. 여기가 대략 해발 한 700 가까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내려왔거든요. 이렇게 보이시죠? 전체가 다 여기가 활엽수여서 그늘을 저절로 만들어주니까 너무 시원합니다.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에서 지금 제 차가 저기 있는데 이 길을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이 물길을. 근데 여기는 물이 깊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SUV 차는 사륜차 이런 거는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. 여기는 또 반대쪽인데 여기도 너무 괜찮습니다. 계곡으로서는 아주 손색이 없네요. 그래서 저 바로 위쪽에 보니까 하우스가 있고 농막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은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요. 여기서 그러니까 더 올라가서 지금 차 돌리려고 일부러 제가 돌아갔다 왔거든요. 그랬더니 거기 농막이 있더라고요. 여기도 이렇게 농막을 갖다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기가 막힌 계곡입니다. 그래서 이런 물 좋아하시는 분들, 이렇게 멋진 계곡이 있는 곳을 찾는 분들, 농막 자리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괜찮을 것 같으니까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